오줌 누면서 아유 지판사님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의원님 오셨어요. 아유 예, 아, 오늘 뭐 파트너 마음에 드세요? 이런 얘기 안 한다니까. 그리고 조금 전에 매불쇼에서 봉지욱 기자가
제보가 왔는데 어,
음. 음.
들 몇 명이 저기에 자주 왔답니다. 어, <laughs> 또, 또 언급이 되고.
네.
봉지욱 기자가 좀 중요한 내용을 또 얘기를 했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경찰 캐비넷의 존재를 살짝 유추하게 만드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요거는 이제 민주당에서 가지고 있는 정보와 출처가 다르기 때문에 어, 공개를 한 것 같고, 봉지욱 기자가, 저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핵심 내용은 뭐냐 하면, 이, 네,
그 청담동 샤르망에 국힘 의원들, 대검 중수부장 출신, 그리고 대통령 고위관료까지 자주 출입한다 했다라는 제보가 있다라고 합니다.
요거 이제 이름, 이름을 처음으로 오픈했어요. 여태까지 우리가 안 했는데 봉지욱 기자가 전 국민이 보는 매불쇼에서 얘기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S, 여태까지는 S모라고 했는데 다른 룸사롱도 S입니다. 그 중에 하나의 S는 샤르망으로 이제 오픈이 된 상황입니다. 자, 샤르망의 국임당 의원들, 그리고 대검 중수부장 출신 법조인이겠죠. 변호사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통령실 고위 관료, 방송에서는 수석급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제가 매불쇼 가서 드렸던 말씀이 뭐였죠? 경찰에서 단속을 벌였는데 고위층 정치인 포함 고위층 이십여 명이 나왔다. 지금으로부터 한 삼 개월쯤 전에.
음.
그런데 이 중에서 정치인인데 당연히 여당 정치인이기 때문에 덮었다, 경찰이. 그래서 경찰 캐비넷에 있었는데 점점점 이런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요 내용과 관련돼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십여 명의 존재와 관련해서 민주당이 아니라 이제 다른 라인에서도 제보가 들어왔는데 전체적으로 이 사실관계가 좀 더 구체화되고 있는 국면이다라고 하는 말씀이고, 자, 요건 이제 좀 부연하는 얘기입니다.
네, 지귀연이 갔었던 샤르망 룸사롱에 국힘 의원 몇몇도 자주 갔었다고 함. 대검 중수부장 출신 누구도. 어, 특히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죽돌이라는 제보. 샤르망 맞은편 또 다른 땡땡땡이 더 핫플이라고 함.
네, 요것도 이제 좀 하니까 좀 이름이 나올 텐데, <laughs> 자, 매불쇼에서 오늘 조금 전에 방송된 내용입니다.
죽돌이가 웃기네요. <laughs>
네.
자, 중요한 건 요거예요. 지귀연이 갔었던, 그러니까 여기서 어, 이 정치인들과 여자가 아니라 여당 만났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
같은 그거면은 막 만날 수도 있어. 그리고 원래 인간은 더러운 짓을 같이 하면서 더 끈끈해진다.
동, 글쎄요. 근데 저는 그 가능성 없다고 봅니다.
어,
룸사롱을 왜 갑니까?
여자랑 놀려고?
아니요.
네. 보통 그렇게 그래서 가지 않나요?
아니, 보통 그러겠지.
네.
근데 더 본질적으로는 보안을 유지하고 싶어서 갑니다. 여자랑 논, 그렇지.
보안을 유지하며 놀려고.
그러니까 여자랑 노는데 보안이 필요 없으면 그냥 저런 클럽 같은 데 가겠지. 오픈 스페이스에. 근데 보안이 필요한데 좀 질펀하게 놀고 싶으니까 비싼데도 불구하고 룸사롱을 가는 것인데,
클럽에서는 안 받아줄 것 같은데. 아저씨들.
아니죠. 뭐 아저씨들 가는
아저씨가 가는 데
그런
클럽도 있긴
있잖아.
클럽도 있어요?
있으니까. 네, 있대요.
어, 콜라, 콜라 클럽, 콜라 바 같은 데 있잖아.
아, 콜라테!
뭐 막 무슨 뭐, 뭐, 뭐 국빈관 막 이런.
<laughs>
어, 간접 광고인가요?
예. 아니요, 아니요. 생각나는 이름 느낌이 약간 그런 느낌밖에 없어가지고 무슨 뭐 여, 영화 나이트 막 이런 느낌.
아, 성남에는 퐁퐁 나이트라고 있습니다. 퐁퐁 나이트.
네.
<laughs>
아, 이거 진도 나가야 돼. 오늘 지금 할, 할 거 많단 말이야.
아니, 아니,
네, 당연히 젊은이들 가는 핫한 클럽에서 절대 안 받아주죠.
아니, 저는 좀 법조인들이 좀 비싼 데 가지 말고 싼 데 퐁퐁 나이트도 있다. 이런 데 건전하게 내 돈 내고 좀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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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흥 즐겼으면 좋겠다.
음. 그러면 사실은 검은 손 안 해도 되지. 자기 돈으로 맥주 마시면서, 어?
예.
아니면 콜라 마시면서 이렇게 놀고 싶으면 놀아도 되는데.
이렇게 비싼 데 가야 됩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보안 비밀 때문에. 따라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귀연이 단순히 갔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랑 마주쳤을 가능성이 대단히 낮단 말이야.
음.
화장실도 이런 데는 화장실이 방방마다 따로, 따로 있기 때문에 오줌 누면서 아유 지판사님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의원님 오셨어요. 아유 예, 아, 오늘 뭐 파트너 마음에 드세요? 이런 얘기 안 한다니까.
아, 서로 그냥 모른 척 해주나?
아니 화장실이 따로 방마다 있다니까.
봐도? 그러니까 봐도 지나가다 볼 수도 있잖아요.
어, 절대 아는 척 안 하지.
음.
어? 그래.
아니, 여기 죽, 죽돌이도 있으니까 혹시 한 이삼십 명씩 개를 할 수도 있잖아요. <laughs>
자, 그, 예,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자, 지귀연이 갔었던이라는 정황만 가지고 지귀연이 왜 윤석열을 풀어줬는지를 설명하는 단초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제 말은 뭐냐면 오늘 봉지욱 기자의 제보가 백 퍼센트 사실이라 하더라도
음.
네.
이것은 캐비넷, 경찰 캐비넷이 존재했을 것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개연성을 높여주는 의미가 있는 것이다. 어? 제가 그 캐비넷에 이십 명 있었는데 여당 의원이 있으니까 덮었다. 그런데 어떤 용산에 기획하는 선수가 이걸 캐비넷에 있는 걸 끄집어내 가지고 윤석열한테 요거면 우리가 석방할 수 있겠습니다 라고 보고하고 허가를 취득, 취득한 다음에 작업을 벌였다라고 하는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던 시나리오였거든요. 그 시나리오로 가기 위해서는 지귀연이 단순히 갔다는 이유만으로 안 된다. 그렇다면 뭐냐, 요걸 통해서 우리는 얘네가 불법적인 영업행위와 관련해서 단속이 됐고, 그래서 경찰에 포착이 돼서 캐비넷으로 들어갔을 이 스토리를 구현하는 데 상당히 의미 있는 제보다. 열심히 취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요 캐비넷에서 어 그러면 다음 고리는 누가 어떻게 이거를 취득해서 어떤 경로로 지귀연을 포섭해서 인질로 삼았는가 하는 요 스토리가 이제 나오면 이 스토리는 정말 여러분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이야기가 될 것이다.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거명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름을 아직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이거는 민주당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수순대로 제가 따라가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어, 그리고 오늘 썸네일에서 예고드렸던 바대로 지귀연 게이트와 관련해서 법관 대표자 회의가 대법원의 쉴드를 쳐준 충격적인, 제가 말씀 추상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충격적인 일이 발생했어요. 그 내용을 지금부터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어우, 궁금하네요, 저도.
네.